육 회 에피소드 예고편에서 빈예서의 등장으로 무대는 다시 한번 흥미진진한 분위기로 높아졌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관객을 기대에 차게 만드는 자력이었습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계속해서 그녀의 연주에 대한 칭찬을 보냈습니다. 그녀가 내뱉은 모든 음표, 그녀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모든 뉘앙스는 강렬한 박수와 진심 어린 존경을 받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에 새로움이 메자키 시게와 함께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있을 때에도 환희는 돌아섰습니다. 그 순간은 빈예서의 불굴의 정신과 헌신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어깨에 쌓인 성공의 높이는 그녀의 매력을 덜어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것은 그녀를 더 빛나게 만들었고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과 야망은 영감을 주는 것뿐 아니라 약속된 미래를 시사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꿈을 실현하고 성취할 것을 기다리는 불꽃이 보였습니다. 빈예서의 다음 행동은 개인적인 자부심뿐만 아니라 전체 트로트 마을에 대한 비콘이다. 메자키 시게를 가진 명예로운 심사위원들의 찬사와 함께 빈예서는 자신의 입지를 확립했을 뿐만 아니라 음악 경력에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그녀만의 승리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 산업에서 크게 성공하고자 하는 모든 열망하는 아티스트들에게 큰 승리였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 뒤에는 진짜 재능과 끊임없는 음악에 대한 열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빈예서가 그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다리는 많은 마법이 있습니다. 그녀는 희망의 등대, 인내의 상징, 그리고 열정의 힘에 대한 증언입니다. 빈예서는 단지 재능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일관성과 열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으로 모든 꿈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꿈을 쫓기 위한 용기가 있다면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것을 살아가는 예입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그녀의 재능을 선보이는 플랫폼뿐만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입니다. 그녀의 모든 음표와 움직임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깊은 감정과 진정한 영혼을 구현합니다. 그녀의 공연은 재능과 감정의 매혹적인 혼합체로 매번 관객을 매료시킵니다. 팬들의 지지와 사랑, 그리고 최고의 전문가들과 심사위원들의 인정과 함께 빈예서는 계속해서 그녀의 길을 걸어가려고 계획하고 있으며 매년 감동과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등이 켜지는 것처럼 빈예서의 미래는 유망하고 무한합니다. 매일 그녀는 음악 산업에서 자신만의 틈을 만들어가며 더욱 감동적인 음악을 세상에 가져다 주겠다는 약속을 합니다.